안녕하세요. 여기는 티비 속 내가 좋아하는 스타의 꿀잼 영상만 골라볼 수 있는 꿀잼티비입니다.
남자니까 웃는 거야. 미안하다는 말, 행복하라는 말, 못 올리는 건지. 울고 싶지만 웃어주는 거야. 화가 나지만 참아주는 거야. 참으려 해도 눈물이 나는데 우리 싶은데 나는 왜 이리 다가온 거야. 내가 남자니까.
작가님들은 이 세 분 연락처 아셔가지고 같이 움직여야 돼요. 오늘 내일 같이.
목소리 좋다. 내가 언제 체리필터.
많이 나오네. 많이 나온다, 곡은.
지지지지지.
야, 저 저거 봐봐, 눈빛.
이솔로몬 삼촌이 더 좋아질 것 같아.
네 개가 같은
음, 네 개가 같은 음이야.
어? 저만 보면 이래요, 맨날.
그래?
가방 좀 보려고.
가방? 아, 가방?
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우와. 알겠습니다. 이거 좋아하겠지?
왔어, 왔어! 왔어, 왔어! 들고 왔어.
야, 책가방이다, 책가방. 이거 메고 이제 초등학교 입학하면 학교 잘 가야 돼.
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.
아, 근데 너무 예쁘다. 어, 귀여워. 너무 보기 좋다.
삥꾸삥꾸 색깔. 응? 응? 음, 솔로몬 삼촌은 마음도 너무 착하고 학교 다녀오겠습니다.
어, 귀여워.
I love you. 해줄 말이 없네요. 사랑해요. 다신 볼 수 없는 이별인데 어떻게든 그댈 잡아두고 싶은 걸.
우리 다시 만날 텐데 사랑에 빠지게 만들었던 하나로 찾아낼 수 있게. I love you. 느낀 그 떨림 오랜 후에서야 내게 해준 우리 사랑 안 될 거라 생각했죠. 서려 했었던 내 앞에 그대는 사랑에 빠지게 만들었던 그 미소 찾아낼 수 있게 약속 하나만 해요. 너무 쉽게 헤어지 사랑하지 마.
내일은 국민가수 촬영 때부터 보였던 삼촌과 조카 케미 정말 보기 좋아요. 내가 좋아하는 스타를 마음껏 보셨나요? 달콤한 꿀이 똑똑 떨어져요. 또 꿀 받으러 오세요.